안녕하세요. 또 불어 발음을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voix, 저거 말한 듯이 여기가 이제 tu, u가 tu가 많으니까 tu예요. 근데 이게 뭔가 여기에서 r이 원래 소리가 안 나야 되는데 여긴 tu어, 어가 조금 들려요. tu어. 그래서 R 소리인 거죠. 근데 좀 길게 나가지고 들릴 때 그냥 tu에서 흐가 아니고 tu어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이렇고, 근데 voix까지 voix 아셨으면은 그래도 많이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볼까요? 아 안 들리고 여기서는 롱, 아롱, 아롱 이러는 거예요. 아롱. 오케이. 이것도 볼게요. 아, 비, 옹, avion. 그리고 이것도 S가 빠지고 long, long이에요. 여기까지 long이죠. 근데 그러니까 이것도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게 왜 빠지는 거야? 근데 이게 그가 엄청 세게 들린다니까요. long, long. 이게 주로 무슨 뜻이냐면은 이 G가 들릴 때, 그로 들릴 때, 그럼 뒤에 뭔가 이걸 다 뺐다는 이런 의미예요. <laughs> long. 그리고 그건 좀 어렵죠? 다시 계속 나올 거예요. 예전에 이거 말했던 것 같은데 이 위에 이거 있으면 제가 에라고 했죠. 근데 또 여기서는 이게 이예요. 이. 여기서 꼴, 이꼴, 이꼴. 그러니까 이가 맨 끝에 있으면 거의 소리가 안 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꼴, 이꼴. 그리고 이거는 볼까요? N까지 항상 봐야 돼요. 송. 그리고 트가 들려요. sont, sont. 이거는 볼까요? S 빠지니까 태, 태.
해볼게요. 이거는 여기까지 빠, 세, 빠세, 빠세. 빠세에서 R을 하고 싶으면 할 수 있으면 빠세, 빠세. 이것도 볼게요. 이게 피, 니. 예전에 말했듯이 제 그 전 영상 안 보셨으면 저는 한국어를 이렇게 할 때 F는 한국어 없으니까 F를 쓰고 그냥 한국어처럼 이렇게 써요. Fini, fini. S 안 들리고요. 그리고 하나만 더 할게요. EUX 또 있잖아요. EUX가 자주 보여요. EUX 이걸 외워야 돼요. 여기서 뭐로 들리냐? 그냥 의예요. 뿌, 뿌, EUX, EUX 이거 중요하고, 이것도 계속 보면은 봐야 되고, 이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